일정한 간격으로 점이 찍힌 점판이 있습니다. 도형 안에 점이 두 개 있도록 평행사변형을 모두 그리시오. 단 돌리거나 뒤집어서 같은 도형은 한 가지로 봅니다. 그렇다면 도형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점은요, 어떤 점들일까요? 그렇죠. 바로 이 네 개의 점이겠죠. 그런데 그 중에 두 개가 도형 안에 들어가요. 그렇다면 이 각각의 점에 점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 기호를 한번 써보면요. 점 기역과 점 니은이 도형 안에 들어가는 경우, 그리고 점 디귿과 점 리을이 도형 안에 들어가는 경우, 또 점 기역과 리을이 도형 안에 들어가거나 점 니은과 점 디귿이 도형 안에 들어가는 경우로 나눠볼 수 있겠죠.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는 점 기역과 니은이 도형 안에 들어가는 경우와 점 디귿과 리을이 도형 안에 들어가는 경우 이렇게 그려보면요. 이건 어때요? 돌리거나 뒤집어서 같은 도형은 한 가지로 본다라고 했으니까 이게 서로 같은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. 따라서 우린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생각해 볼 겁니다. 하나는 점 기역과 점 니은이 도형 안에 들어가는 경우, 그럼 이건 점 디귿과 점 리을이 도형 안에 들어가는 경우와 같다 그랬죠? 그렇다면 이번엔 또 하나 점 니은과 점 디귿이 도형 안에 들어가는 경우, 그럼 그 경우는 점 기역과 점 리을이 도형 안에 들어가는 경우와 같게 된다라는 거죠. 이 네 개의 점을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이라 표현하였을 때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. 그렇다면 먼저 점 기역, 점 니은이 도형 안에 들어가는 평행사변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찾을 수 있겠죠. 또 어떤 경우인가요? 점 기역과 점 니은이 도형 안에 들어가는 평행사변형을 이와 같이 그려 나타낼 수 있겠네요. 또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? 이번에는요. 그렇죠. 이렇게 방향을 바꿔서 그려보세요. 역시 평행사변형을 그려 나타내 줄 수 있어요. 점 기역, 점 니은이 도형 안에 들어가는 경우는 이와 같이 하나, 둘, 셋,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처음에 하나는 그려져 있었고요. 그럼 이번에는 점 니은과 점 디귿이 도형 안에 들어가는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. 평행사변형을 그려서 나타내 주어야겠어요. 또 점 니은과 점 디귿 네 개가 모두 다 들어가면 안 돼요. 딱 두 개의 점만 도형 안에 들어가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렇다면 이렇게 그려서 나타내 볼 수 있겠군요. 지금 이 경우하고요. 우리 어때요? 위에서 그렸던 얘하고는요, 서로 달라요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두 점이 안에 들어가는 평행사변형을 그려주었습니다. 또 이 두 점이 도형 안에 들어가는 평행사변형은 이와 같이 그려 나타내 볼 수 있겠죠. 자, 또 다른 경우가 있을까요?
또 다른 경우 더 이상 없네요. 따라서 이와 같이 평행사변형 일곱 가지를 그릴 수 있고 한 가지는 그려져 있으니 나머지 것들을 그려서 해결해 주면 되겠죠? 주의하세요. 돌리거나 뒤집어서 같은 도형은 한 가지로 보아야 하는 겁니다.